아유, 오늘 토요일이면서 또 아침이 좀 싸늘한데 연탄 봉사를 이렇게 실천해 주시는 우리말의 이윤성 우리 회장님과 회원님 여러분께 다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. 특별히 이렇게 아주 봉사하기 위해서 나온 우리 자랑스러운 학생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뭡니까? 봉사입니다. 아, 봉사는 가장 가치 있는 겁니다. 봉사를 하면 이웃을 행복하게 하고, 우리 모두가 바라는 게 행복인데 나를 행복하게 합니다. 이 세상에서 봉사를 나쁘다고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봉사하면 좋죠. 봉사하는 걸 나쁘다고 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중요한 것은 뭐라겠습니까? 실천입니다. 봉사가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고 알면서 하는, 아는데도 실천이 중요한 겁니다. 오늘 여러분들은 오늘 실제 봉사를 실천하기 위해서 오늘 연탄 봉사에 나오셨습니다. 여러분이 봉, 아, 봉사한 그 연탄, 연탄을 가지고 따뜻함을 느끼는 분들의 행복감을 느끼시고 여러분도 행복감을 느끼세요. 우리 우리말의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, 학생 여러분 앞으로 어려운 일도 다 이겨내고 미래에도 봉사를 실천하면서 우리 모두가 함께 행복한 세상을 활짝 열어갑시다. 감사합니다.
어, 잠깐 저기.